네, 이 문제는 문장제 문제인데요. 문장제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미지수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미지수를 설정하기 위해서 봤더니 여기에는 카드 9장이 모두 모양과 크기가 똑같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카드의 각 변의 길이를 미지수로 설정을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카드의 긴 변의 길이를 A라고 놓고 카드의 짧은 변의 길이를 B라고 놓을 거예요. 자, 이렇게 놓으면 식을 세울 수가 있을 텐데요. 식을 세우기 위해서 또 문제에서 어떤 조건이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 문제를 봤더니 ABCD의 둘레의 길이가 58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자, 그러면 둘레의 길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AB로 ABCD의 둘레의 길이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일단 써보면 짧은 변의 길이 B라고 했으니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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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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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 둘레를 모두 다 더해주면 뭐가 될까요? A의 개수, B의 개수 다 세서 더해주면은 맞습니다. 6A 더하기 7B가 뭐가 된다? 58이 된다. 문제 조건에 나와 있죠. 자, 그런데 미지수가 두 개면 식이 몇 개 필요해요? 바로 식은 두 개가 필요하는데요. 나머지 식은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이미 문제에서는 나온 조건을 다 쓴 것 같은데 한번 그림을 볼게요. 그림을 보면 AD의 길이는 얼마가 되죠? AD의 길이는 B가 5개니까 5B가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BC의 길이를 볼까요? BC의 길이는 4A가 될 거예요. 그런데 직사각형이니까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는 같아져야만 하겠죠. 그래서 어떤 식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맞아요. 4A는 5B라는 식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이니까 선생님은 대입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1번식, 여기 2번식이라고 해보면 여기다 써볼게요. 자, 2번식을 먼저 한 문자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 볼게요. 선생님은 여기서 A에 관한 식으로 바꿔줄 겁니다. 그럼 A는 4분의 5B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을 어디에다 이제 대입하면 될까요? 맞아요. 1번식에 대입하면 되겠죠. 1에 대입. 대입해주면 A 대신에 4분의 5B를 넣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6 곱하기 4분의 5B 더하기 7B가 58이다. 자, 그러면 요거 간단히 해주면 뭐가 되죠? 네, 29B는 116이다. 요런 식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B의 값은 뭐다?
B의 값은 맞아요. 4고 A의 값은 어디다 대입하면 알 수 있죠? 뭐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대입해주면 뭐가 나오죠? 네, 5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A, B, A, B, C, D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지금. 자, 그러면 A, B, C, D의 넓이는 지금 여기 가로의 길이가 뭐가 되는 거예요? 4A니까 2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A 더하기 B니까 뭐가 되겠어요? 맞아요. 9가 될 거예요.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20 곱하기 9 해서 2번 180이 되겠습니다.